Hola, hola, buenos días, buenas tardes. Oh, buenas noches. ¿Qué tal? ¿Cómo están? 네, 안녕하세요. 미라솔 스페인어 술쌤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 꽃길만 걸어요 라는 표현을 해볼 겁니다. 우리 지난 시간 인생은 장밋빛이 아니다 하면서 La vida no es un camino de rosas 하면서 인생이 장미길이 아니다, 꽃밭이 아니다, 뭐 이런 표현을 우리가 했는데요. 오늘은 그거랑 좀 반대되는 거죠. 우리 누군가에게 다 잘 풀리고 행복해라 라는 표현으로 꽃길만 걸어라 라고 약간 은유적인 표현을 쓰는데 우리 요거를 스페인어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Que tu camino esté lleno de flores. 좀 더 천천히. Que tu camino esté lleno de flores. 조금 더 빠르게 해볼까요? Que tu camino esté lleno de flores. 여러분들도 한번 읽어봐 주세요. Muy bien. 자, 요거 표현만 봐서는 조금 어렵게 느껴지시는데요. 일단 지난 시간에 나왔던 단어 camino, 길이라는 단어가 등장을 했습니다. 자, que, 뭐뭐 이 길, 뭔가 바램을 담아서 이야기할 때 쓰는 표현인데요. 너의 길이 esté lleno, 뭔가로 가득 차 있길이라는 표현이죠. 혹시 스페인어 오래 공부하신 분들은 접속법이란 시제를 보셨을 텐데요. 이 esté는 접속법 현재형입니다. 자, 어쨌든 que tu camino esté lleno, 뭘로 가득 차 있길? De flores, 꽃으로 가득 차길. 물론 저번 표현처럼 rosas, 장미로 바로 넣으셔도 되는데요. 여기선 flores, 그냥 꽃, 말 그대로 우리가 표현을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실제로 다른 분들한테 행운을 빌어줄 때 쓰면 충분히 이해될 수 있는 그런 표현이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Que tu camino esté lleno de flores. 그죠? 자, 오늘 표현 이거 문장 하나로 통째로 한번 같이 살펴봤는데요. 다들 잘 기억해뒀다가 우리 주변 사람들한테 꼭 써먹을 수 있기를 바라면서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다음 시간 다른 내용으로 또 만나요. Adiós!